문제 398번. 축중선을 가장 올바르게 표현한 것은 CP에서 TP, GP, BP를 거쳐서 NP까지, EP에서 TP를 거쳐서 반대편 EP까지, EP에서 BP를 거쳐서 반대편 EP까지, mean FSP에서 축중선까지의 길이, FSP에서 CP를 거쳐서 반대편 FSP까지, CP, TP, GP, BP를 거쳐서 NP까지의 선은 정중선, EP에서 TP를 거쳐서 반대편 EP까지의 선은 ear to ear line, EP와 EP를 수직으로 연결한 선, 이것이 바로 축중선입니다. EP에서 BP를 거쳐서 반대편 EP까지의 선, EP와 EP를 수평으로 연결한 선, 수평선입니다. Mean FSP에서 축중선까지의 길이, FSP에서 축중선까지의 길이 중에서 최소 길이를 의미하고요. 축두선입니다. FSP에서 CP를 거쳐서 반대편 FSP까지는 front hairline입니다. 축중선을 가장 올바르게 표현한 것은 정답 2번 EP에서 TP를 거쳐서 반대편 EP까지입니다. 문제 399번. 클리퍼와 빗을 사용하여 스포츠 머리로 시술 시 두상의 앞쪽, 오른쪽, 윗부분을 커트할 때 시술자의 발 위치로 가장 적당한 것은 왼발이 한 발 앞으로, 오른발이 한 발 앞으로, 왼발이 한 발 뒤로, 오른발이 한 발 뒤로. 엄청 헷갈리는 문제죠. 두상의 앞쪽, 오른쪽, 윗부분을 커트하는 것이므로 당연히 오른발을 한 발짝 앞으로 내민 것이 가장 적당합니다. 오른발 한 발짝 뒤로, 왼발 한 발짝 뒤로는 고객과의 거리가 멀어지게 되는 것이므로 작업할 때 불편하고요. 왼발 한 발짝 앞으로는 작업 영역이 아닌 왼쪽이 고객과 가까워지고 상대적으로 오른쪽이 고객과 멀어지는 것이므로 오른쪽을 작업할 때 불편합니다. 두상의 앞쪽, 오른쪽 윗부분을 커트할 때 시술자의 발 위치로 가장 적당한 것은 정답 2번 오른발이 한 발짝 앞으로입니다. 이해가 잘 안 될 때는 지금처럼 유추해보세요. 한국은 아직까지 오른손잡이 기준, 오른발잡이 기준입니다. 작업을 할 때는 한 발짝 뒤로 가는 것보다는 한 발짝 앞으로 내미는 것이 긍정적입니다. 이 두 가지를 합치면 당연히 오른발이 한 발 앞으로입니다. 이렇게 문제를 푸세요. 문제 400번. 피부 노화로 인해 두꺼워지는 것은 각질층 두께, 피부 전체 두께, 유극층 두께, 기저층 두께. 피부학 문제인데요. 상당히 어렵습니다. 피부 노화 현상이란 각화 주기가 길어지고 각질층이 두꺼워진다는 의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전체 피부 두께는 얇아집니다. 가장 두꺼워서 표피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유극층은 나이가 들면서 두께가 감소합니다. 기저층은 평평해지고 두께가 얇아집니다. 피부 노화로 인해 두꺼워지는 것은 정답 1번 각질층 두께입니다.